안녕하세요. 오늘 추억의 길 탐방편. 오늘은 인천 동구에 있는 현대시장을 탐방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저 집, 아니 건물이죠. 스레트로 되어 있는 건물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 건물이 상당히 오래된 건물입니다. 이 현대시장이 그리고 상당히 규모가 커요. 아주 다른 시장들에 비해서 규모가 있어가지고 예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아주 성행했던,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아주 재밌는 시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아무래도 여러 신도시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큰 마트들이 생기다 보니까 분위기가 옛날 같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번 추억의 길로서 오늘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이 스트리트 건물을 먼저 찍고서 출발하는 이유는 이게 옛날에 약 한 팔십 년대에 여기서 서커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서커스. 서커스를 할 때 그 당시 원숭이도 나왔고요. 심지어는 팔십 년대인데 코끼리가 등장을 해가지고 서커스 쇼를 한 적이 있습니다. 팔십 년대 하면 그렇게 우리나라가 부자이거나 이렇게 여유로운 시대가 아니었는데 이 동네 자체가 이 동네 일대가 이렇게 부자 동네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코끼리가 와가지고 서커스를 했을 정도라면은 이 시장이 얼마나 그 당시에 사람들이 많았고 인기가 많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코끼리를 여기서 서커스 쇼 할 때 본 적이 있습니다. 저 안에 다 모여가지고 원숭이와 코끼리가 나와가지고 서커스 쇼를, 서커스 쇼를 보여줬죠. 그래서 상당히 이 저 건물이 아주 인상 깊습니다. 한번 여기를 출발을 해가지고 일단은 저쪽 현대시장에 한번 어, 들어가는 초입부, 초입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잠시 후에 이제 현대시장 초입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는 옛날에 깡마당으로 돼 있었어요. 깡마당. 깡마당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금 이제 주차장으로 돼 있었는데 이 깡마당 말 흙이 바닥이나 흙이었어요. 흙. 그래가지고 이 건물하고 아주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거죠. 이 건물은 말 그대로 천구백칠십 년대, 이 시장이 천구백육십 년대 정도부터가 발전하기 시작하지 않았나. 저런 세트 건물도 약 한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저 건물이 아주 오랫동안 남아있는 하나의 역사적인 물건이라 볼 수가 있고요. 여긴 일단 옛날에 깡마당이었어요. 그러면 막 깡마당에서 이런 마늘부터 배추, 그리고 김장 때 되면은 배추 싸놓고 팔고 사람들 거 사러 다니고 아주 보기가 진짜 볼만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깡마당은 일단 주차장으로 바뀌어서 의미는 없어요. 한번 일단은 제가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보고요. 어, 현대시장에 한번 초입 부분부터 한번 가면서 다시 이 현대시장 한번 옛날보다 옛날의 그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이제 현대시장의 정문에 해당되는 그 입구로 갈 건데요. 일대 자체, 방금 봤던 그 일대, 여기 자체가 다 시장입니다. 다 시장이어가지고 상당히 다른 동네, 뭐 서울이 됐던 다른 인천 어느 동네보다도 상당히 큰 시장이에요. 지금도 그 시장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이 정문에 해당되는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길 건너편에서 이제 현대시장이라고 써 있는 거 보고 있는데요. 여기 아까도 말씀드린 여기 안쪽이 다 현대시장입니다. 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곳곳 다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저 길 건너편, 지금 이 길 건너편 여기도 많이 옛날에 비해서는 구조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쪽으로 이 명절만 되면 설날이나 추석이 되면은 과일 상자들이 그냥 엄청나게 쌓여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약간 개량화가 돼가지고 옛날 모습이 좀 이런 흔적은 좀 보기는 힘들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게 다 시장이에요. 옛날에는 진짜 여기가 인기 있는 시장이었어요. 사람들도 많았고 볼거리도 많았고, 지금은 이제 좀 장, 계속해서 장사는 하고 있는데 좀 옛날과 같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뭐 이 동네 이, 이 줄은 특히 막 야채 같은 걸 많이 팔았어요. 야채, 시금치 뭐 이런 거 등등. 예, 또 안으로서 이 현대시장의 특징은 또 약간 미로 스타일의 시장이에요. 미로. 막 이리로 들어갔다 골목이 있다. 좀 다른 시장에 비해서 조금 달라요. 다른 시장은 막 일직선상의 시장이 많은데 여기는 완전 미로형입니다. 천장은 옛날에는 아마 천장이 뭐 없었을 텐데 지금 천장은 뭐가 되어 있어요. 잘. 아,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네요. 옛날에 여기 그냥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는 이 현대시장의 센터거든요. 센터 메인. 막 생선도 팔고 생선을 주로 여기서 많이 팔았어요. 아, 옛날에 그런 장면들은 그냥 흔적으로서 분위기로서만 남아져 있고 그런 아주 그런 섬세한 모습은 많이 사라졌어요. 아, 아쉽습니다. 한번 그래도 이 건물들은 다 이렇게 옛날 흔적 그대로 있어요. 이 집들 보세요. 여기 이 층은 집, 집으로 이용되고 이 아래쪽은 다 이렇게 상가식으로 가게로 이용되는 거죠. 한번 골목골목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미로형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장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큰 시장이에요. 맘모스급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는 천장도 없었어요. 팔십 년대에는 그냥 비 맞으면서 시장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다 개량화가 돼 있어가지고 천장이 있어요. 저 집들 봐보세요. 크, 대단하죠. 이거 그냥 못 보면은 그냥 시장인가 보다 해요. 그냥 집이에요. 옛날엔 여기서 많이 살았어요. 살고 아래층에서는 말 그대로 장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요. 대부분은 그래도 장사는 다 하고 있어요, 가게마다. 근데 장사 안 하는 가게가 좀 많은 거는 조금 군데군데 있는 건 지금 여름이거든요. 지금 팔월 초라서 휴가철이에요. 그래서 휴가철이라 휴가 가신 분들도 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사 안 하는 가게가 종종 보이는 게 아마 그런 이유입니다. 사방팔방으로 다 그냥 가게들이에요. 아까 말씀 시장이 커요, 꽤. 옛날에는 저 위에처럼 천장이 없었어요. 이게 이런 스타일이 뭐 이렇게 고급스러운 건 아니지만 이런 게 유, 천장처럼 돔 스타일이 유럽 스타일이에요. 유럽 스타일. 예전 그 이탈리아 가보게 되면은 이탈리아 그 밀라노, 밀라노 성당 가보게 되면 거기에 밀라노 성당이 있고 한 왼쪽 정도에가 그 시장이 있죠. 들어가 보면은 뭐 우리네 시장하고 다르게 현란합니다. 뭐 이런 옆에 있는 뭐 이런 이 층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엄청나게 멋있는 이런 조각상들도 많이 있고요. 천장도 뭐 끝내주죠. 쭉 들어가게 되면 끝에 가게 되면은 왼쪽에 예술극장이 있고 오른쪽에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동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서유럽의 시장의 스타일을 좀 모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돔식으로 이런 식으로 천장을 만든 거예요. 거기 천장 돔은 이런 스타일인데 당연히 뭐 이탈리아 이런 나라는 상당히 고급스럽죠. 그래서 그런 스타일을 우리나라도 배워가지고 언젠가서부터 시장을 개량화, 개선해가지고 좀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좀 편의를 많이 좋게 만들었죠.
이런 데는 뭔가 개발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공사 같은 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시장이 지금 커요. 한번 저 밑으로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마트인데, 여기 마트인데 진짜 오래됐어요. 그 당시에는 대형마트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와서 물건이 그 당시에는 저렴했기 때문에 여기 와서 물건을 많이 샀어요. 또 한번 쭉 다른 데 한번 안 가본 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여기 앉으면은 여기에 부침개 부치는 데도 많았어요. 녹두전, 뭐 이런 부추전, 우무 이런 거 해가지고 먹고 앉아서 조그만 의자에 이런 앉아가지고 그런 풍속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보기가 힘들어요. 아, 전반적으로 옛날 수십 년 전에 그 시장의 구조는 그대로 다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제 저 앞에 이제 희미하게 아파트가 보이는데 거기가 이제 옛날에 그 수도국산 달동네였어요. 거기에 이제 집들이 많았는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주 멀어요. 고개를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물건을 사가지고 저기까지 이제 올라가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나름대로의 어떤 고단한 삶이 있었죠. 어, 저 천장 보세요. 되게 오래돼 보이죠? 슬레이트 지붕이에요. 슬레이트 지붕. 옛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방앗간 구경하고 있는데 고추 방앗간이에요. 고추 말려서 고추 빠고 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시골, 옛날에는 시골장 가면, 지금도 시골 장은 쓰긴 쓰는데 시골장이 크면 재밌죠. 근데 일반 시장 중에서는 여기 현대시장이 아주 큰 장 쓰는 그런 재밌는 장 다음으로 재밌는 시장이었어요. 다양하고 물건도 많고 아주 인기가 많았죠. 제가 뭐 시장 여러 군데 가봤지만 이렇게 큰 시장이 흔치가 않아요. 네, 한번 다시 뒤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시장을 대부분 다 구경한 것 같아요. 잘 보셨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